저희 가족들은 팔자를 못하게 제가 말을 하거든요. 항상 걸을 때마다 아, 너 팔자 고쳐 이런 식으로 약간 강박증? 저는 모델 연기예술 19학번 이진주라고 합니다.
저는 모델 연기예술전공 20학번 김성익입니다.
뭐 TV에 보여지는 거는 CF나 런웨이 같은 거 있겠죠? 근데 저희는 쇼핑몰 모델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요즘에는 또 연기자로도 빠져나가는 추세거든요. 그래서 TV에서도 요즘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보통 모델은 <clears throat> 여성 쪽이 더 일감이 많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더 패션 쪽에서 인지도를 쌓고 배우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남성 모델들은 대부분 <laughs> 연기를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. 아니면 예능 쪽으로도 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길은 많으니까.
네, 그런 것도 있고. 뭐라 딱 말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, 모델이랑 게 요즘에는. 저 주변에는 모델 일 하면서 자기도 쇼핑몰 창업이나 그런 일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막 저희 교수님처럼 교수가 된다던가 막 그런 쪽으로도 막 지도자, 모델 지도자 그런 것도 빠질 수 있고 연출자로도 빠질 수 있더라고요.
이게 모델이 어릴 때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나이가 들어서 그런 매력도 있으니까 한 40, 50대 돼서도 찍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
맞아요. 요즘에는 나이 그런 게 이제 상관이 없어진 것 같아요.
수명이 조금 많이 길어진 느낌이라고 생각해요.
그래서 뭔가 한정적이지 않다? 이런 거지. 패션쇼를 쓸 때 콜타임이 되게 이르거든요, 모델들은. 거의 새벽이나 이른 아침이거든요, 콜타임이. 그래서 그때부터 헤매를 다 받아내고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도 delay 되는 시간도 있고, 쇼가. 그래서 그때 쇼 시작까지 대기하는 시간이 좀 길다? 이런 게 좀 고충인 것 같아요.
이렇게 헤매는 <clears throat> 가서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몸 관리나 컨디션 이런 걸 계속 신경을 써줘야 돼서 그것도 힘든 것 같아요.
맞아. 일이 규칙적이지 못하 보니까 일단 관리를 언제든지 항시 해야 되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아요, 저희가.
언제 오디션이 들어올지 모르다 보니까.
학교에서는 우선 저희가 모델 전공 수업을 듣거든요. 거기서 저희 전공 교수님께서 워킹하고 포즈 같은 거 기본적으로 배우고요. 그리고 간간히 뭐 쇼 같은 거 있으면은 해주시고 오디션 같은 것도 막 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델 전공 수업으로도 막 카메라 수업 그런 것도 받고 그것도 거의 실습이죠. 그런 것도 하고 연기 수업도 실습으로 거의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저 직업병이라고 해야 되는 게 길거리 사람들을 걸어다 보면은 걸음걸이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뒤에서 보게 되면은 아, 이 사람은 팔자가 좀 심하다? <laughs> 이러면은 저희 가족들은 팔자를 못하게 제가 말을 하거든요. 항상 걸을 때마다 아, 너 팔자 고쳐 이런 식으로 약간 강박증? 일단 일자로 걷게 <laughs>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생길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는데 <laughs> 저희 과의 선배님 중에서 1학년 때 저를 자꾸 끌고 다녀서 워킹, 길거리에 갑자기 워킹 그거 시키고 턴도 갑자기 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.